클럽입니다. 에이치엘비의 미국 계열사입니다. 이뮤노믹 테라퓨틱스의 교모세포종 백신 아이티아이 일공공공 임상 이상 종료 소식과 더불어서 이 포스트 리보세라닙의 이 차세대 플랫폼으로 유나이티드 관련해서 이제 기대감도 높은 상황이죠. 자, 올해 글로벌 학회에서 임상 이상 관련되는 결과 발표도 예정되고 있습니다. 이 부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주말 아이알에서도 이 부분들이 이제 큐 앤 에이 시간에 나왔던 부분인데 여기 이제 기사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 년도에 어, 매의 눈으로 이제 여러 이제 엠 앤 에이 관련되는 부분으로 어, 리보세라닙 어떤 단일 파이프라인을 극복하기 위해서 어, 이뮤노믹도 이제 여기에 있는데요. 그래서 이뮤노믹은 어, 플랫폼 관련되는 부분을 갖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좀 뭐 기대하는 어떤 부분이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이 교모세포종 백신 이상 종료, 요것도 제가 이제 유튜브 영상에서 clinical trial점에서 이제 작년도에 어, 임상 이상 관련되는 부분에 스터디 이제 completion 데이터 관련되는 부분 한번 소개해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티아이 백십 관련해서 임상 작년 십이월 칠일에 이제 clinical trial에 게시되었던 부분들, 아, 십일월 삼십일에 이 종료되면 뭐 컴플리트라고 이렇게 어, status가 뜨는 어떤 부분이죠. 자, 교모세포종 관련되는 부분은 사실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에도 연말에 뭐 학회 어, 발표라든지 중간 데이터 발표 취합 중이다 이러면서 기대감이 있다. 또 작년에 또 아무 이야기가 어, 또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십일월 달에 아, 이제 뭐 임상 종료 관련되는 또 소식이 종하, 어, 나오면서 원체 교모세포종은 예후가 안 좋고 이 뭔가 이제 치료제 임상이 나오면 관심이 높은 분야거든요. 그래서 리보세라닙 외에도 에이치엘비 입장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 어, 그래서 이번 영업, 정거사 영업점 아이알에스도 이 부분의 큐 앤 에이 시간에 또 거론되었던 부분이고, 오늘 이제 기사는 이제 거기에 어, 관련된 팩트를 중심으로 해서 내용들이 좀 정리가 되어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자, 교모세포종은 대표적인 어떤 이제 악성 뇌종양 중에 하나자, 하나이죠. 보통 이제 드라마 같은데 뭐 뇌종양이라면 뭐 교모, 교모세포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암 중에서도 굉장히 예후가 안 좋은데요. 평균 생존 기간이 이 년입니다. 이 년도 채 되지 않고 오 년 생존율은 십 퍼센트니까 보통 지금 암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오 년 생존율이 한 육십, 칠십 정도 되거든요. 물론 이제 이게 이제 갑상선 암, 요, 요것 때문에 이제 생존율이 올라간 건 있습니다만, 어, 거기에 비해서도 오 년 생존율이 십 퍼센트 미만이면 뭐 최악의 암 중에 하나이죠. 미국에서만 뭐 이만 명 정도 환자가 발생하고 그중 일만 명이 교모세포종으로 이제 진단을 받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승인받은 치료제가 로슈의 아바, 아바스틴은 여러 대 뭐 여러 군데에 쓰이죠. 그래서 국내에서도 교모세포종 관련되는 임상을 할 때 아바스틴 관련되는 뭐 병용이라든 이런 것들을 어, 바이오텍에서 하는 경우가 많고요. 그 다음에 이제 테모졸 같은 경우에는 세포독성 항암제입니다. 아스트라제네카가 이제, 어, 개발했던 부분인데 이 두 가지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치료 옵션에 대해서 이제 임상 데이터가 좋으면 굉장히 관심이 높은 분인데, 임상 이상 관련되는 부분들이 이게 연구자 임상이거든요. 그래서 스폰서가 이뮤노믹이 아니라 지금 이제 플로리다 대학교로 지정되어 있는 부분을 한번 설명을 좀 해드렸고, 임상 이상이 이제 십팔 세 이상의 교모세포종 환자 백칠십오 명을 대상으로 해가지고 뭐 플로리다, 올랜도, 이제 듀크 요런 데서 이제 진행이 되었던 부분입니다. 아, 그래서 일 차 치료제인, 어, 테모졸로마이드와 함께 이제 아이티아이 일공공공 백신을 이제 투약했을 때 전체 생존율 오에스 값이 어떻게 이제 변하는지를 측정하는 게 이제 골자인데, 임상한 지가 오래됐어요. 이게 이제 연구자 임상인데, 본래는 연구자 임상은 이제 외부에서 스폰서, 그러니까 뭐 이렇게 바이오텍이나 요런 데서 들어온 게 아니라 자체적으로 이제 연구용 목적으로, 어, 들어가는데, 여기에 이제 필요한 약물들 같은 경우가 이제 지원이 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어, 그래서 환자 수를 이제 늘리고 허가용 임상으로 확장 진행한 것이다. 보통은 이제 연구자 임상의 결과가 좋으면 이걸 이제 허가용 임상으로 이제 추가로 이제 진행하는 경우가 보통인데, 여기는 이제 원체 교모세포종은 데이터만 좋으면 관심이 높아지니까 그러면 환자 수를 좀 늘리면서 어, 보완해가지고 설계 디자인을 프로토콜을 좀 확장해서 허가용으로 이제 진행을 하다 보니까 시간도 많이 걸리고 여러 이제 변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설명들을 이번에 이제 진양곤 회장도 좀 자세하게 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본래는 이천이십일 년도의 말에 이제 신경종양학회에서 이제 구체적인 뭐 이 발표를 하다가 또 이제 하려고 하다가 또 안 했거든요. 그래서 중간에 발표되었던, 어, 부분들 열일곱 명 대상으로 이제 임상 결과 이제 중간값이 삼십팔 점 삼 개월, 예, 확장 코호트에서는 삼십칠 점 칠 개월 정도 나왔기 때문에 이 데이터가 뭐 진짜 뭐 수-, 숫자는 뭐 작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높잖아요. 아, 그리고 이제 데이터 취합이 완벽히 지금 끝난 상태는 아닌데, 그 최종적인 임상 이상 결과도 그렇게 나쁘지 않다 이렇게 지금 전해지는데, 이거는 뭐 결국 이제 데이터 값이 나와야 확인되지만 기대는 할 수 있습니다. 이 교모세포종이라는 자체가 최악의 암 예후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면 여기서 결과가 좋아서 상업화 관련되는 부분의 어떤 기대감이 높아진다면 어, 에이치엘비 입장에서는 또 상당한 또 주가 상승에 원인을 받을 수 있는 파이프라인 어떤 기대감이 높아지는 거죠. 그래서 임상 근황 자체가 지금 플로리다 대학에 있기 때문에 자세한 어떤 임상 결과는 이제 플로리다 대학이 학회 등에서 이제 발표를 해야 회사를 알 수 있는 상황이다. 예, 왜냐하면 본래 이제 권한 자체가 스폰서가 지금 요렇게 돼 있는 부분을 제가 이전 영상에도 한번 소개를 해드렸어요. 결국 이제 임상 완료 후 데이터 분석들을 진행 중이며 향후 어떤 결과 확인 이후에 대학 측과 이제 진행 방향을 어 이제 허가용 임상으로 확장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상업화 권리 자체는 이제 이뮤노믹이 가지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래서 완전한 임상이라든지 권리를 가지고 있는 추가 이제 임상 진행 중인 아이티아이 일공공일, 아이티아이 삼공공공 관련되는 부분들도 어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 거죠. 이게 플랫폼, 유나이티드 이제 플랫폼을 가지고 있는데, 유나이티드, 유나이트 이제 플랫폼의 이제 뭐 가장 특징은 항원을 잘 찾아 들어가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원인되는 단백질로 이렇게 잘 찾아 들어가는 어떤 기전을 가지고 있는 게 유나이트거든요. 병의 원인이 되는. 그래서 이걸 가지고 잘 찾아 들어가서 어 이제 질병 치료 관련된 하는 이제 백신들, 예, 요 항암 백신 관련되는 부분에서 어 나온다. 그래서 이 아이티아이 백에서 이제 유나이티 가능성을 이제 확인해 가지고 지금 이제 후보 물질 두 건까지 이제 임상을 추가로 지금 어 하고 있는 상태죠. 어 이제 아이티아이 백은 백일은 이제 작년 팔월 달에 임상에서 첫 번째 환자 투약이 지금 진행되었고요. 메르켈 세포암에 이제 치료하는 아이티아이 삼공공공 관련되는 부분은 작년 유월 말에 이제 임상 일상이 종료되어서 임상 이상을 진행하니까 여기도 지금 알앤디가 프로세스가 계속 진행되고 있는 상태다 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도에 에이치엘비 입장에서는 매의 눈으로 뭐 찾았던 회사가 또 이뮤노믹이고, 그 다음에 뭐 베리스모도 뭐 이런 어떤 관점이죠. 카티 쪽이라든지 이런 플랫폼, 여기가 포스트 리보세라닙의 어떤 이제 기대감이 높죠. 여기 또 에이치엘비가 사십 점 구구 정도 가지고 있고, 에이치엘비 글로벌 자체가 삼 점 육삼 정도 지분을 가지고 있고요. 이제 김동건 이제 사장이 이제 이뮤노믹 대표를 지금 겸직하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에이치엘비는 리보세라닙 외에도 이 바이오, 바이오 이제 파이프라인이 계열사를 통해서 확장이 되고 있는 어떤 부분들, 그리고 리보세라닙은 간암 외에도 폐암이라든지 대장암, 뭐 유방암, 예, 난소암, 뭐 선낭암, 위암 요쪽에 이제 확장들을 어, 항서제약의 어떤 이제 그 알앤디 어떤 이제 임상 이상 정도 진행한 부분들을 계속 이제 삼상을 할 때는 협업을 해서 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타 계열사인 테라피틱스 같은 경우에도 그 안구건조증에 이어서 이 신경영양성 각막염 관련되는 알지엔 이오구 관련해서 임상 삼상을 올해 완료할 예정이고요. 자, 그리고 베리스모 같은 경우에도 이 까티 관련되는 부분에서 미국 일상을 지금 진행 중이잖아요. 그래서 일상에서 이상, 이상에서 삼상 할 때마다 기업 가치가 증가되는 어떤 구조다. 어, 바이오텍에서는 이런 부분을 어, 보셔야 될 것 같고, 이 에이치엘비 바이오스텍 같은 경우에도 또 에이아이 기반의 신약 물질 탐색 역량을 또 추가해서 성장 동력을 가지고, 파나진 같은 경우에도 지금 캔서 문샷에 합류해서 어, 진단 관련되는, 그러니까 진양곤 회장이 이야기한 뭐 진단, 뭐 예방, 그 다음에 치료, 요런 어떤 이제 전 라인에서 이 바이오 기업의 확장들을 지금 해나가고 있죠. 마지막에 내부 신년사에서 의미 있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새해에도 변함없는 노력과 집중의 시간이 요구되고 있다. 그래서 일월 일일이 아니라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이일이다. 예. 워딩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꽃을 피우기 위한 분투의 시간을 좀 더 지켜나가자. 마지막까지. 끝끝내 꽃을 피워가지고 기어이 해낸다. 요런 에이치엘비 정신을 정말 이제 이 오월달 이내에는 간암 관련되는 부분에서 성공을 하게 된다면 계열사 그리고 적응증 확장을 통해서 장기적인 어떤 기업 가치의 어떤 상승들의 어떤 어, 기대되는 결정적인 한방이 이 간암 관련해서 리보세라니까 캄넬리주맙의 허가입니다. 에프디에이. 아, 그 순간들이 이제 얼마 남진 않았는데요. 좋은 어떤 흐름으로 주가도 이제 여기에 반영을 해야 되는 어떤 상황인데, 자, 오늘 오장까지 이제 주가 흐름의 에이치엘비는 일단 사만 구천 원 이상에서 오만 원이 넘으면 제일 좋고요. 이, 이 부분들을 유지하는지 여부를 어, 종가까지 계속 이제 확인해야 된다. 이런 말씀들도 어, 계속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